나연 채널입니다. 여기는 임영웅 콘서트장에 왔어요. 근데 사람이 너무너무 많네요. 잠시만요. 여기는 임영웅 콘서트장입니다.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죠? 아, 우리 사랑하는 임영웅님. 아, 너무 예쁘죠? 여기 이렇게 저희 우리 임영웅님이 광고하신 하나은행 부스가 있고요. 그리고 정관장 부스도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와, 이렇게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어마어마하죠? 여기는 임영웅님 갤러리인데 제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임영웅님 갤러리입니다. 예, 사람분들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찍을 수가 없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엄청 크죠? 어, 네, 어, 엄청 크죠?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찍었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찍을 수가 없네요. 기다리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보이는 우리 임영웅님이 어, 정관장, 아니 진간장 아침 햇살, 아침 햇살 광고하신 아침 햇살, 여기 햇살 담은 광고 햇살 어, 부스고요.
선택하셔가지고 겁니다.
여기도 이렇게 우리 회원 영웅시대 회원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간장, 간장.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와, 우리 멋진 영웅님 너무 멋지죠? 와, 지금 사진으로는 되게 작게 나와 보이지만 여기 직접 와서 보면 엄청 어, 크게 돼 있어요. 거의 브로마이드처럼 완전 너무 크게 돼 있습니다. 너무 멋있죠? <laughs> 어, 너무 멋집니다. 제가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장 모습이에요. 엄청 사람들 많으시죠? 아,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지금 표도 없이 그냥 구경하러 오신 분들도 너무너무 많이, 많으시더라고요. 우리 임영, 임영웅님, 어, 팬이 얼마나 많은지 정말 여기 와서 다시 한번 느낍니다. 와, 대단해요. 아, 여기는 정문 쪽인데 이제 저쪽으로 가면 동쪽, 저쪽으로 가면 제가 갈 곳 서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 오늘 다행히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비는 안 올 것 같다고 합니다. 정말 오늘 축복받은 날인, 날이네요, 정말. 여기는 우리 임영웅님이 음, 광고하신 아, 햇살 담은 진간장, 진간장 부스고요. 지금 이렇게 사람들 줄을 엄청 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지나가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는 삼다수, 우리 임영웅님이 광고하신 삼다수 부스입니다. 여기는 지금 어, 우리 회원분들이 삼다수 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 계십니다.
아니, 이게 줄이 꼬불꼬불 있는 거야.
어, 이렇게 너무 인파가 많으셔서 정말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워낙 인파가 많다 보니 어, 여기 이제 다치실 분들도 계실까봐 이렇게 의무실도 있고요. 어, 이렇게 옆에 어, 어, <laughs> 드론이 지나가고 있어요. <laughs> 촬영하는 중에. 와. <laughs> 자, 의무실 옆에 이렇게 어, 앰뷸런스가 응급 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우리 임영웅님 정말 팬들을 위해서 철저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응급 출동할 수 있는 앰뷸런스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도까지 이렇게 잘 찾을 수 있도록 약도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선선하고 덥지도 않고 바람도 너무 시원하게 불어요.